어, 합성함수 두 번째 챕터는 합성함수인데 요거는 어, 책에는 요걸로 설명하고 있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자판기 같은 형상으로 해보자면 F라는 녀석은 정의역을 집어넣으면 에프엑스가 튀어나오는 녀석이고요. X, Y에 해당하는 녀석이고 G라는 녀석은 G라는 자판기는 Y를 정의역으로 해서 Z를 공역으로 해서 만들어진 자판기라고 볼 건데, 예를 들자면 이런 거라고요. 내가 여기다가 지폐를 집어넣어서 동전을 만들 거고요. 동전을 넣어서 인형을 뽑을 거라고요. 결국 내가 하고 싶은 건 지폐를 이용해서 인형을 뽑는 건데, 지폐를 동전으로 바꾸고 동전을 가지고 다시 인형을 뽑을 거라는 거야. 과정이 귀찮다는 거지. 그래서 뭐 할 거냐면 이 두 개를 이어붙일 거라고요. 그래서 지폐를 집어넣어서 동전이 튀어나오는 자판기 그 바로 밑에다가 동전을 집어넣어서 인형을 뽑을 수 있는 자판기를 달아놓고 겉에다가 새로운 상자를 하나 딱 박아서 마치 새로운 함수인 것처럼 만들겠다는 거야. 그럼 이 노란색 자판기는 실제로 X 지폐를 집어넣어서 Z 인형이 튀어나오는 함수가 돼요. 이 노란색 함수는, 즉 노란색 자판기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지. 얘는 지폐 넣어서 동전 나오는 거고 얘는 동전 넣어서 인형 나오는 건데 얘는 지폐 넣어서 인형 나오는 거니까 완전히 다른 녀석이라고요. 물론 이 안에 들어있는 건 쟤네 둘을 짬뽕해서 만든 거지만 그건 내가 알 바 아니고 내가 뜯어서 볼 건 아니잖아. 껍데기만 쳐다보면 얘랑 얘랑 서로 다른 완전히 새로운 또 하나의 자판기가 만들어졌다, 그런 이야기예요. 얘를 가지고 우리 합성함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얘도 얘 나름대로 이름이 있어야 할 텐데 이런 거야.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x를 집어넣으면 첫 번째 함은 f라는 녀석이기 때문에 두 번째가 g고요. 튀어나오는 게 누구냐면 에프엑스라는 녀석이 튀어나와요. 그죠? 그럼 g 입장에선 에프엑스라는 것이 들어왔거든. 나갈 땐 뭐가 나갈 거냐면 지에프엑스라는 녀석이 튀어나가요. 이런 건데 x 집어넣으면 에프엑스 튀어나오죠. 여기다가 x 집어넣으면 얘는 지엑스라는 게 튀어나오거든요. 집어넣은 거에 괄호 쳐서 앞에 이름 달아주는 거라고. x를 넣으니까 에프엑스, X를 넣으니까 지엑스. 그럼 넣을 때 에프엑스가 들어갔으니까 괄호 쳐서 앞에 G 달았다고요. 그래서 G, 에프엑스 이렇게 생긴 게 최종적으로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이 노란색 상자는 마치 뭐처럼 생겼냐면 지에프처럼 생겼다는 거야. X를 넣어서 지에프엑스가 튀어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이 노란색 함수의 이름은 뭐냐면, 노란색 자판기의 이름은 뭐냐면 G 합성 F 이렇게 생긴 녀석이에요. 요거 동그라미 표시하는 거거든요. 그냥 조그맣게 동그라미 하시면 돼요. 점 찍는 거 아니고 동그라미예요. G 합성 F 이렇게 생긴 게 F 다음에 G가 합성된 자판기다 그 얘기예요. 이게 약간 우리 상식이랑 다르게 순서가 반대예요. F를 먼저 통과하고 그 다음에 G를 통과할 건데 쓰는 건 거꾸로 씁니다. G 합성 F라고. 근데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 X를 집어넣으면 에프엑스, 에프엑스를 넣었으니까 지에프엑스 이렇게 써질 것이기 때문에 요 지에프를 그냥 그냥 그대로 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G 합성 F 이렇게 생긴 녀석이 돼요. 그래서 요 순서는 헷갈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여기서 바로 얻을 수 있는 힌트는 뭐냐면, 그래서 G 합성 F라는 건 F 합성 G라는 녀석이랑 완전히 다른 녀석이에요. 순서를 다르게 해버리면 완전히 다른 자판기가 된다고. 지금 이런 예시의 경우엔 F랑 G랑 순서를 바꾸면 아예 함수가 안 돼요. 꽝이지. 왜냐면 F는 지폐 넣어서 동전 나오는 거고 얘는 동전 넣어서 인형 나오는 거니까 지폐 넣으면 그냥 물 흐르듯이 흐르륵 이러고 나오는 건데 이거 순서를 바꿔버리면 지폐를 못 넣어요. 이렇게 해서 새로운 함수를 하나 만들면 여기다가는 지폐를 넣을 수 없고 동전을 넣어야 되고요. 왜냐면 얘는 동전을 받아 먹을 녀석이니까. 넣은 동전이 인형을 뱉어낼 건데 밑에 있는 건 인형을 받아 먹을 수가 없어요. 지폐를 받아 먹으려거든. 지폐가 들어가야 동전이 나오는 건데 인형을 아무리 쑤셔 넣어봤자 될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동전을 넣는 순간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함수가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아예. 그지? 나온다 치더라도 당연히 둘이 다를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합성함수의 경우엔 합성하는 순서가 매우 매우 중요하고요. 이걸 뒤에 보시면 조금 딱딱한 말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얘네들이 순서를 바꾸면 완전히 다른 녀석이더라 라는 뜻이 된다고요. 이해됐죠? 무슨 얘기인지? 자판기라고 생각해보면 당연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될 거고요. 하나만 더 이야기해서 이거 서로 다르다 정도뿐만 아니라 아예 함수 자체가 안 된다 그랬거든요. 안 되는 이유는 위에 있는 녀석의 함수값 치역이 밑에 있는 녀석의 정의역이랑 안 맞아요. 매칭이 안 된다고. 최소한 위에 있는 놈이 싸는 걸 밑에 있는 애가 받아 먹을 수는 있어야 뭔가 흐름이 연결이 될 텐데 얘는 이걸 쌀 건데 얘는 그걸 먹기 싫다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관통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통과가 안 된다는 소리야. 그걸 좀 더 무식하게, 아니 무식하게 아니지. 좀 더 어, 교과서적으로 얘기하자면 G 합성 에프엑스가 함수로서 성립하려면, 함수로서 정의되려면, 즉 넣어서 여차저차 나오려면 앞에 있는 녀석의 치역, 얘가 싸는 거, 밑에 있는 녀석이 받아 먹을 수 있는 거, 둘 중에, 아, 물론 같으면 참 좋고요. 다르다고 하더라도 누가 더 커야 된다는 소리냐면 얘가 더 커야 된다는 소리예요. 얘가 더 커야 된다고. 받아 먹을 수 있는 애가 입을 더 크게 벌리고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 새는 거 없이 다 들어갈 거다, 그 얘기예요. 만약에 얘가 더 큰 범위였으면, 얘가 이것의 부분집합이어서 얘가 더 큰 거였으면 F의 치역 중에 G의 정의역이 아닌 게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옆으로 샌다는 이야기잖아. 그러면 그것도 함수가 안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둘이 같으면 참 좋지만 같지 않더라도 G의 정의역이 더 커야 F의 치역이 G의 정의역의 부분집합이어야, 그래야 어쨌든 계속해서 흘러서 함수로서 뭔가 정의가 될 거다라는 소리예요. 이게 합성함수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G 합성 F가 함수로서 정의되려면 앞에 있는 녀석의 치역, 뒤에 있는 녀석의 정의역, 이런 포함 관계를 가지고 있어야 돼 라는 뜻이에요. 이해됐죠? 무슨 얘기인지? 음. 그래서 책에 있는 내용들을 빠르게 다시 눈으로 살펴보면, 살펴보면 책에서는 요 그림 가지고 합성함수 이야기를 했는데 보시면 X에서 Y로 가는 함수 F랑 Y에서 Z로 가는 함수 G예요. 그래서 X를 집어넣어서 결국 난 뭘 하고 싶은 거냐면 Z를 뽑아내고 싶은 거야. 요렇게 가면 에프엑스죠. 에프엑스를 G에다 넣을 거니까 지에프엑스 이렇게 생긴 녀석이고, 그래서 이거 빼고 여기서 이렇게 한 번에 대응시키는 관계를 생각해보면 그걸 G 합성 F다 이렇게 이야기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밑에 보시면 어쩌고 저쩌고 설명 나와 있는데 결국 이렇게 나타낸 거고, 순서 조심하라고 그랬어. G 합성 F면 F에 먼저 넣고 그 다음에 G에다 넣는 거예요. 순서대로 차근차근 해보시면 되고요.
어, 책에 보시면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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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광펜 쳐져 있는 건 다시 앞 페이지에 보시면, 아, 이거 어디 갔어? 맨 밑에 여기 형광펜 쳐져 있죠? 이와 같이 두 함수 이렇게 생긴 녀석에 대해서 얘는 완전히 새로운 함수더라. X에 들어있는 원소 X를 Z에 들어있는 원소 얘한테 대응시키는 완전히 새로운 함수를 F와 G의 합성함수라 하고 기호론 G 합성 F 이렇게 쓴다고요. 읽을 때 그냥 G 합성 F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저렇게 생긴 녀석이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중간에 이런 말 있죠. 합성함수 G 합성 F는 F의 치역이랑 G의 정의역이 요런 관계일 때만 정의되더라. 오케이? 이것도 좀 전에 한 얘기니까 기억하시고, 다음 페이지에 아이고 나온 거 보시면 합성함수의 성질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아까 제가 아까 이야기한 그 순서 바꾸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형광펜 쳐져 있는 거 보시면 요렇게 생긴 녀석이랑 요렇게 생긴 녀석은 같더라. 애초에 합성하는 이 순서가 반대로 써진 이유 자체가 이것 때문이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긴 녀석이면 얘가 될 텐데 이거랑 이거랑 둘이 다르대. 말했죠? 자판기의 순서가 반대로 바뀌면 완전히 다른 녀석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합성에 대해서는 교환법칙이라는 것이 성립하지 않는다. 순서 바꾸시면 절대로 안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마지막은 뭐니? 아, 그 다음은 결합법칙 이야기인데, 이건 뭐냐면 교환법칙이 나왔으니까 결합법칙도 얘기가 나오는 건데, 이런 함수가 있다고 쳐봐요. 어, F라는 자판기가 아까 하나 있었고 G라는 자판기가 하나 있었고 어, 뭐, 어, 어, 어떻게 되냐? H라는 자판기가 하나 있다고 치자고요. 서로 다 다르게 생긴 녀석인데 F 다음에 G를 연결해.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먼저 뚜껑을 씌워요. 그리고 나서 이 밑에다가 H라는 녀석을 달아놓고 다시 뚜껑을 씌우는 거야. 그럼 이렇게 생긴 녀석은 뭐라고 볼 수 있냐면 애초에 F랑 G를 먼저 합성하고 나서 그 다음에 H를 합성한 녀석이에요. 그죠? 이렇게 생긴 녀석이고요. 이번에 뭐 할 거냐면 G하고 H를 먼저 합성해. 그래서 여기다가 커버를 딱 씌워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었죠. 얘는 누구냐면 H 합성 G. 근데 이거 위에다가 F를 달아놓은 거야. 그리고 껍데기를 새로 씌운다고요. 이렇게. 그러면 이 앞에다가 F를 달아놓은 거야. 좀 다르게 생겼죠? 괄호가 어디 쳐져 있느냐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F 다음에 G 다음에 H를 지나간다는 건 완전히 똑같아요. 그죠? 어쨌든 순서대로 따지자면 F, G, H거든. 이걸 먼저 묶느냐, 이걸 먼저 묶느냐는 내 입장에서 보면 그 안에 카바가 어떻게 씌워져 있냐는 건데 알게 뭐야. 내가 보기엔 그냥 둘 다 연두색이라고요. 노란색으로 이 안에 얘가 먼저 싸져 있고 그 다음 연두색이 칠해지든 노란색이 이 밑에 먼저 싸져 있고 연두색이 밖에 칠해지든 난 알 바 없다고. 내 입장에서 보면 그냥 둘 다 똑같이 생긴 연두색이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나 이렇게 괄호를 누구 먼저 하느냐는 상관없으니까 결합법칙은 성립하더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 얘기가 책에 나와 있는 거고요. 어쨌든 순서는 그대로 가는 거니까. 그래서 책에 보시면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거예요. 제일 밑에 함수 합성에 대한 결합법칙은 성립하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방금 그린 그림 가지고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로 가보죠. 사 번. 일반적으로는 F 합성 G랑 G 합성 F는 다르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잘 조절하면 같은 경우도 있지 않겠니? 라는 거야. 뭐, 뭐 어쩌면 같을 수도 있지. 운 좋으면. 음. 같아지도록 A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 얘기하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 일반적으로는 다른 거예요. 일반적으로 다르지만 어떻게 잘 조절하면 같아질 수 있는데 같아지는 A의 값을 구하세요. 그러면 요거부터 구해보자고요. F 합성 G라는 녀석을 먼저 구해볼 텐데 요거는 이렇게 생긴 거지. F, G, X 이렇게 생긴 거지. 그죠? 그럼 얘는 뭐라고 생각하면 좋으냐면 지엑스가 누구예요? 에이엑스 빼기 삼. 그러니까 이건 F에다가 에이엑스 빼기 삼을 집어넣으세요 라는 말이랑 같아요. 근데 F는 누구냐면 괄호 안에 있는 거 두 배하고 일 더하는 거래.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다며 X에다가 누가, 괄호 안에 누가 들어가면 그걸 두 배하고 일을 더하세요야. 그러니까 이건 누구란 이야기냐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을 두 배 한 다음에 일을 더하세요. 그런 뜻이라고요. 그러니까 얘를 싹 정리해보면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F 합성 지엑스더라 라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나온 건 G 합성 F. 얘도 구해볼 거예요. 역시나 G, 에프엑스 이렇게 생긴 녀석이고요. 이건 뭐라고? G에다가 이엑스 더하기 일 넣으래.
G는 누구래? 들어오면 A배하고 삼 뺄 거래. A배하고 삼을 뺄 거래. 그래서 얘도 정리해보면 이에이엑스 더하기 A 빼기 삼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원하는 건 뭐다? 얘랑 얘랑 둘이 같았으면 좋겠대. 이거랑 이거랑 둘이 같았으면 좋겠대. A가 얼마면 된다? 마이너스 이면 되더라. 어, 이에이엑스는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오랑 이, 이, 얘랑 얘만 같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다 그 얘기고요. 거꾸로 얘기하면 A가 마이너스 이가 아니면 이거랑 이거랑 둘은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원래 달라. A가 마이너스 이인 경우에만 같을 수 있더라 그 소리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를 밑에 것만 먼저 다시 볼게요. 지에프엑스를 제가 이런 식으로 계산했는데 F를 먼저 이엑스 더하기 일로 바꾸고 그 다음에 G를 바꿨거든요. 근데 이걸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 G라는 녀석은 어쨌든 누가 들어오면 A배하고 삼을 빼는 거라며. 그래서 얘를 어떻게도 쓸 수 있냐면 사실은 에프엑스를 A배하고 삼 뺀 거야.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먼저 해체, 해체를 할 수도 있다고. 그럼 그러고 나서 에프엑스 자리에다가 원래 있던 이엑스 더하기 일을 집어넣으면 결국 이거랑 똑같은 녀석이 되겠죠. 응, 그죠? 뭐만 차이 나는 거냐면 흰색, 흰색으로 푼 건 F를 먼저 해체해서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쓴 거고, 노란색으로 쓴 건 G를 먼저 해체해서 A배하고 삼 뺀 걸 먼저 쓴 거예요. 결과는 당연히 똑같을 거다 그 얘기입니다. 책마다 뭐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어서 둘 다 상관없으니까 그렇다고 얘기를 한 거고요. 이게 뭐야? 괄호 이 번 보시면 그래서 결국 이거 하란 이야기인데, 참고로 지금 어쩌다 보니까 구해져 가지고 그렇긴 하지만 얘가 의미하는 건 F 합성 G 함수를 찾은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세요 일 수도 있지만 굳이 그럴 필요 없죠. 합성함수를 굳이 찾는 건 약간 귀찮거든요. 얘는 뭐랑 똑같다고? F, G, 마이너스 이 이거랑 똑같다고요? 이거부터 찾으면 되죠. G 마이너스 이. G 마이너스 이는 뭐다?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은 거. 근데 A가 아까 얼마였냐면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이거 다 쓸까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죠. G 마이너스 이는 얼마야? 대입해보니까 일이네요.
이렇게 생겼다고요. 지 마이너스 이는 일이니까. 그럼 에프 일 찾으래요. 에프 일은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쩌다 보니 일 번 문제 때문에 G 합성 F, 아, F 합성 G를 찾긴 찾았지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는 건 찾았으니까 넣는 거지 실제로는 여기다 넣으라는 이야기 아니고요. 그냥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푸시면 된다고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합성함수의 함수값은 찾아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알피엠에 보시면 이 합성함수 어려운 문제 되게 많아요. 이거 바이블이라서 문제 예제 세 개밖에 없지 해야 될 게 엄청 많을 거예요. 실제로 바, 아, 바이블 풀고 어 괜찮네 싶지만 알피엠 풀어보면 좌절할 겁니다. 예제 오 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가 저것을 만족할 때 에프 삼을 구하래요. 이거 사실상 합성되어 있다고 알려주는 거야. 요거 지엑스인 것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봐봐요. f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 나왔다는 거거든. 근데 난 지금 뭘 찾고 있냐면 그 f에다 삼을 대입하면 뭐가 나올까가 궁금한 거야. 그럼 매칭을 시키면 되죠. 얘가 삼이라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x가 얼마라는 이야기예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이라는 거니까 x가 이란 이야기겠네. 여기 x에다 이 집어넣으면 에프 삼 된다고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 집어넣어야 내가 원하는 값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돼요. 쉽죠? 이렇게 생겼고요. 대신에 뒤에 아마 문제 때문에 좀 하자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을 때, 아, 에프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생겼을 때 실제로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니? 그걸 찾으러 갈 건데 얘는 귀찮지만 자주 나오는 거라서 좀 하긴 해야 돼요. 내가 원하는 건 에프엑스거든요. 그래서 뭘 할 거냐면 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괄호 안에 들어있는 그 전체를 t라고 치환해 버릴 거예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라고. 다시 쓰면 그럼 x는 누가 되냐면 이분의 t 더하기 일 이렇게 생긴 녀석이 돼요. 그럼 이 식의 x자리에다가 이분의 t 플러스 일 다 대입해보자는 거야. 그럼 누가 될 거냐면 여기다가 이거 집어넣으면 당연히 그냥 t가 딱 될 거예요. 에프티. 아, 이게 t 되도록 x를 조작한 거니까. 우변은 뭐가 될 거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t 플러스 일 더하기 일 이렇게 생긴 녀석이 돼요. 그래서 얘를 정리하시면 이분의 마이너스 t 더하기 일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되겠죠.
맞냐? 음, 이렇게 생겼죠. 에프티가 이거래. 에프엑스는 누구겠어요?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생겼겠죠. 에프티가 이렇게 생긴 거니까 t 대신에 그냥 다시 x라고 바꿔서 쓰기만 하면 끝난다고. 그럼 에프엑스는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생겼다고요. 그래서 뭐 구하래? 에프 삼. 삼 대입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래서 얘처럼 그냥 숫자 찾으라고 하면 산수하시면 되지만 에프엑스를 찾으세요. 그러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찾으셔야 된다고요. 치환해서. 음. 음. 뭐 뒤에 보시면 무슨 표현 바꾸기 문제도 그렇고요. 필요합니다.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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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마지막 육 번인데 망했어. 졸라 어려워요. 그래서 해야 돼요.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래요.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책에서는 식을 이용해서 그렸는데 어, 책을 잠깐 보면 지금 요게 에프엑스고요. 요게 지엑스래요. 그래서 G 합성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세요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에프엑스랑 지엑스의 식을 찾아버렸어요. 그리고 그 둘을 합성한 함수를 실제로 찾았어요. 그래서 얘를 그린 거예요. 이렇게 생겼대요. 졸라 귀찮습니다. 엄청 귀찮은 녀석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그 방법대로 말고요. 식으로 찾는 건 말고 그냥 그림 가지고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 거예요. 구하라고 한 건 지에프엑스야. 어디다 먼저 넣을 거냐면 F에다 먼저 넣는 거예요. X는 F도 그렇고 G도 그렇고 영에서부터 차근차근 지나서 이까지 가는 거예요. 이걸 F에다 집어넣어 보면 X에 영 집어넣으면 에프엑스는 이예요. X가 이일 땐 에프엑스는 영이에요. 지금 제가 뭐 쓴 건지 이해되죠? 이 그림 그냥 표로 나타낸 것 뿐이에요. 영일 때 이고 차츰차츰 변해서 이 되면 영이 된다고요. 이 중간에 특이한 점 없죠? 꺾이는 거 없다고. X가 영에서 이 가는 동안 얘는 순차적으로 그냥 이에서 영 되는 거잖아요. 그냥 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냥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차근. 만약에 요 녀석을 만약에 먼저 나타내고 싶었으면 G라는 녀석은 X가 영일 때 이예요. 이일 때 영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러고 끝나면 안 되죠. 저거랑 다르잖아. 둘 다 영 이고 이 영이지만 얘는 이 사이에 이상한 점 없이 순서대로 차근차근 변할 거니까 굳이 언급 안 해도 되지만 얘는 여기서 여기로 그냥 내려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뭘 써야 돼. 뭘 써야 되냐면 꺾이는 점.
꺾이는 점 어디냐면 x좌표 일일 때 y좌표 이. 그래서 여기가 일일 때 여기가 이. 이거 꼭 써줘야 돼요. 이거 안 써버리면 저거랑 이거랑 구분이 안 되거든. 표를 그릴 때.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 보겠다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그럼 이제 원래 문제로 돌아가서 G 합성 F니까 X가 영에서 이까지 변하는 동안에 F는 이에서 영까지 변하고 이에서 영까지 차근차근 변하는 숫자를 G에다 집어넣겠다는 이야기인 거잖아요. 그죠? F고 G니까 영에서 이까지를 차근차근 집어넣으면 이에서 영까지 차근차근 나온다고. 그럼 이에서 영까지 차근차근 나오는 게 G에 들어가고 있는 중인데 G는 이가 들어가면 영이 나오고요. 영이 들어가면 이가 나오는데 이 중간에 이에서 영까지 차근차근 변하면 얘가 영에서 이까지 차근차근 변하냐? 그건 아니라고. 어디서 달라지냐면 G는 일에서 꺾인다고. 일이 들어오는 순간이 중요한 순간이라고. G 입장에서 보면 중간에 일이 들어오는 순간이 중요한 순간이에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냥 차근차근 변하는 게 아니라 영에서, 아, 이에서 일이 되는 동안에 영에서 이까지 변하고 일에서 영까지 가는 동안은 이에서 이까지 간다고. 이 점 왜 골랐냐면 꺾이는 점이어서. 꺾이는 점이어서. 그러고 나서 보면 내가 하고 싶은 건 얘랑 얘 사이의 관계잖아요. 얘 입장에서 보면 이거 중요한 점이라고 골라놨거든? 근데 여기에 표시가 안 돼 있잖아. 표시해야지. 찾아야지. 얘가 언제일 때 얘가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를 찾으셔야 된다고요? 그러면 거꾸로 다시 찾으러 가는 거지. 얘가 이상한 점이어서 G 입장에서 보면 얘가 이상한 점이어서 일 콤마 이라고 골랐는데, 그럼 얘 입장에서 보면 F 입장에서 보면 도대체 얘는 누구냐? 일일 때 일이더라 그 소리예요. F 입장에서 일이 나올 때, G 입장에선 일이 들어올 때, G 입장에선 일이 들어올 때 이라는 이상한 값이 나가야 되는데, 그럼 F 입장에선 일을 쌌다는 이야기고, F 입장에서 일을 싸는 경우가 언제냐면 영에서 이까지 변하는 동안에 일이 나가는 경우가 언제냐면 일이 들어갈 때더라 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일, 일, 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고, 이 상태에서 이제 가운데 딱 가리고 그래프를 그리시면 되죠. 영일 때 영이고 일일 때 이고 이일 때 이라고요. 그래프 그려보면 영일 때 영이고 일일 때 이고 이일 때 이고 그 사이에선 차근차근 변하니까 그냥 이렇게 이어주기만 하면 되더라 라는 소리예요. 여기가 일, 이, 이. 그래서 책에 있는 요 그림이랑 똑같은 녀석이 만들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식으로 찾아가지고 얘를 찾는 것보다 이렇게 어떻게 변하는지 꺾이는 점을 이용해서 찾는 것이 훨씬 간단한 방법이에요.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지금 요 문제는 F나 G 자체가 아주 간단한 녀석이니까 식 찾으면 그냥 찾으면 되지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는 조금 더 복잡해질 여지가 많고요. 특히나 왜 안 나오니? 요 그림 이거 학교에서 분명히 할 거예요. 이거랑 똑같이 생긴 그림 분명히 합니다. 이거. 그래서 요걸 가지고 G 합성 F 그리랬잖아요. F 합성 G 그리세요. 그 두 개 다 그리게 만들어요. 식으로 찾아서 피동 쌉니다. 어렵게 생겼어요. 근데 이건 이런 식으로 표로 그려가지고 표로 그려서 그림이 어떻게 되는지를 파악하시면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 몇 번만 연습해 보시면 돼요. 꺾이는 점이 어딘지만 잘 찾으시면. 그래서 요거 가지고 그래프 그리는 건 익숙해지셔야 되고요. 식으로 찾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거는 나중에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게 먼저지. 그래서 요거 그림은 이 방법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시고요. 아마 어... 와! 어렵게 생겼죠? 이걸 어떻게 식으로 나타낼 거야? 이렇게 생긴 걸 그림으로 나타내 보시고, 이것도 이렇게 표 그려서 그림으로 나타내 보시고요. 음, 뭐 어차피 다음 시간에 제가 다 풀겠죠? 음, 고민은 해보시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건 여러분한테 곡선으로 막 이 차 곡선 막 이루어져 있는 그런 걸로 합성시켜서 그래프 그려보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건 얘처럼 선분이나 직선들로 찍찍찍 이어져 있는 애들, 그런 애들을 하는 거니까 중요한 건 꺾이는 점이고요. 그 꺾이는 점을 잘 찾으시면 합성함수 그래프 이렇게 뭐 꽁냥꽁냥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좀 연습을 해보도록 하세요. 해서 오늘은 합성함수까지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역함수랑 뭐 가우스함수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